멘탈이 무너지는 건 다 있어요. 누구나 정말 이 세상에 어떤 주식을 하는 사람도 멘탈이 무너지지 않은 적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금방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느냐 그게 문제거든요. 얼마나 내 멘탈을 빨리 다시 되살아나게 만들 수 있냐. 그래서 감정 조절 잘하는 사람이 그게 짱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실전에서 가장 중요한데도 누구도 진짜 알려주지 않는 멘탈, 자금, 손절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첫 번째 교육으로 들어가도록 본격적으로 할게요. 자, 손절이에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손절이죠. 사실 저도 손절에 있어서는 가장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막상 또 손이 너무 안 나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손절에 대한 기준을 좀 세우려고 하는데 조건 없는 손절은 그냥 자책이에요. 실전 트레이딩에서 보면요, 여러분들 손절은 감정이 아니라 조건이에요. 그리고 그 조건은 선입장 전에 정해져야 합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손절에 삼 단계 조건이 붙었는데 첫 번째는 기술적 이탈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예요. 이평선을 이탈하느냐 추세선을 이탈하느냐. 근데 이탈을 하는데 거기에 거래량까지 증가를 해서 이탈을 하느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고요. 심리적 기준선입니다. 나만 물린 게 아니라 개인 전체가 털리는 자리인가. 네, 이것도 한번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수급 붕괴에 대한 주요 수급 주체가 완전히 빠져나갔냐, 이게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진입 전에 적어두고 손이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가격에 대한 부분이나 그리고 심리적으로 어 여기에 개인 투자자들이 이 가격대 많이 샀네 물렸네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보고, 또 수급이 어 오늘 외국인이 팔았네, 기관과 동시에 팔았네, 그리고 나는 매수 전부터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다발적으로 빠져나가면 난 무조건 매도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이런 부분들을 정리를 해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럼 익절은 뭐냐 아시죠? 네, 수익은 우연이다, 구조는 반복된다, 수익은 계획의 결과지 운이 아니다. 익절 기준이 없다는 건 아직 겁먹고 있다라는 증거다라는 부분인데요. 청산 비율에 대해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전고점, 갭하락 직전 매물대를 기준으로 청산 비율을 미리 우리는 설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 분할 청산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야 돼요. 종가가 전일 고점을 넘지 못할 때 분할 청산, 분할 매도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일정 수익률에 대한 실현인데 뭐 나는 팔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최소 삼십 퍼센트는 익절로 수익 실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중 삼십 퍼센트는 익절로. 만약에 수익률이 팔에서 십 퍼센트 넘어갔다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분할 매도로 익절을 해서 수익을 챙겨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삼십 퍼센트 청산을 하고 그날 난 이미 삼십 퍼센트는 챙겨놨는데 종가가 전일 고점을 못 넘으면 다음날 또 오십 퍼센트 추가 청산을 해요. 그러면 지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니까 총 팔십 퍼센트의 청산이 됐고, 추세가 살아있으면 나머지는 가져가는 거고, 내가 아까 정했던 손절 기준이 이탈되거나 아니면 손절 기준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오일선 지지가 무너졌거나 하면 나머지 이십 퍼센트 물량도 정리를 하고, 그게 아니라 약간 주가는 지지부진하지만 어느 정도의 지지는 계속 받고 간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물량은 보유를 하고 가지고 가는 전략을 취하시면 좋고요. 자, 다음은 자금 관리는 그럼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계좌는 폭발이 아니라 분산입니다. 한 종목에 오십 퍼센트 들어가면 이미 게임은 끝났다라는 부분인데, 분산 어떻게 매매를 하냐. 일 차 진입은 전체 자금 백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전체 자금 들어가고요. 이 차는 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되겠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세 종목 이상 분산 이십 퍼센트로 정하셔도 되고요. 이건 본인의 성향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 매수 구매에 따라서 내가 갖고 있는 투자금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 보니 삼십 퍼센트가 가장 좀 평균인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요. 한 종목당 삼십 퍼센트 이내로 네, 매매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종목마다 진입 이유랑 이슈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비중으로 들어가는 건 합리적이지 않고, 왜냐면 이 차 눌림이 안 나오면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그냥 바로 수익으로 가면 수익 청산하셔도 되고요. 올라가는데 추가 투입 안 해도 돼요. 물론 불타기를 했을 때 좋을 때도 있지만 그거는 항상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비중은 적절하게 조정을 해서 우리가 가져가는 게 좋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분할, 분할로 진입했다, 분할로 매도했다, 청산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살아남는 트레이더들의 유일한 무기입니다. 네, 수익률 오 퍼센트일 때 익절 안 하면 무조건 다시 영으로 돌아온다 라는 거를 머리에 이제 입력을 하시고, 청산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 구조로 정한다. 막 급등이 나올 때 욕심은 계속 날 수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 끊어줬을 때 오히려 뒤끝이 좋다라는 부분이고요. 첫 번째 돌파 이후 눌린 구간이 오면, 최초 상승 돌파 후 조정이 오면 일 차 청산하면서 분할로 내가 갖고 있는 비중의 절반 정도는 일단 일부 수익으로 확보를 해두고요. 종가까지 기다렸다가 종가가 삼 일간 고점 돌파를 못하면 이 차 청산. 손실 구간은 아니에요. 그치만 답답한 거죠. 종가가 뚫을 듯 뚫을 듯 뚫지 못하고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 이 차 청산 실행을 하고요. 나머지 포지션은 추세가 끝나냐 안 끝나냐를 보는 거예요. 어, 이평선 계속 이탈은 안 한다. 근데 어느 이탈하면 그때 남은 물량도 다 잘라서 그 종목과는 빠이빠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분할 매수도 좋지만 분할 매도도 굉장히 중요하다. 어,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식은 멘탈 싸움이다 라는 이야기 많이, 심리 싸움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멘탈 진짜 중요합니다. 기준 없는 매매는 자해입니다. 무서워서 파는 것도 손절이고 욕심나서 버티는 것도 익절입니다. 그런데 이유 없이 그걸 하면 어, 그건 전략이 아니라 자해다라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전략은 생각으로 우리가 짜지만 손가락은 감정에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이성적으로 계속 훈련을 반복하지 않으면 결국 내 계좌는 감정이 조종을 하게 되고 어느 순간에는 좀 힘든 구간이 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매일 시나리오 노트를 작성을 해야 돼요. 진입 얼마 했고 천 원에 진입했고 내가 칠백 원 손절할 거고, 그리고 익절은 천오백 원에 뭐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한번 적어서 노트를 작성을 해보고요. 이유 없는 매매 복귀, 체결후에 기준 없이 팔았던, 그러니까 내가 오늘 뭐 이것뿐만 아니라 그냥 오늘 매매했던 내역들을 딱 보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기준으로 했었지, 막 이런 부분들을 한 번씩 다 체크를 해보는 거고, 누적 흐름, 당일 수익 손실 무관하게 삼 일 동안 내 수익이 어땠나, 마이너스였나 플러스였나, 왜 그랬나, 이런 것들을 계속 계속 복귀하고 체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멘탈 붕괴 증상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짜봤어요. 여기서 다섯 개 이상 내가 해당되는 때가 온다. 그러면 매매 중지를 좀 해야 돼요. 뭐냐? 손실에 대한 초점, 계좌 수익률이 아닌 손실 금액만 계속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차트도 보고 수급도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기준에 대해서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어머 나 백만 원 마이너스, 오십만 원 마이너스, 이런 금액적인 부분만 계속 확인을 하다 보면 멘탈이 지금 무너졌다라는 거고, 그리고 동일한 오류를 계속 반복해요. 손절하려던 종목을 아, 좀 더 살까? 좀 더 사면은 빠져나올 수 있지 않을까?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러면서 더 사게 되고, 수익 중인 종목을 더 끌고 가요. 지금 플러스 십 퍼센트인데 익절 기준에 이미 왔는데도 아 왠지 이십 퍼센트 갈 것 같아, 삼십 퍼센트 갈 것 같아 이러면서 망가지는 거고, 그게 결국엔 나중에 시장이 흔들리면 장사 없어요. 다 반납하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고, 자다가도 종목이 떠올라요. 수면 장애까지 가는 거고, 만회의 심리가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매매하기 전에 오늘은 뭘 해야지가 아니라 아 어떤 걸 어떻게 만회하지, 이 생각부터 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 회피를 해요. 체결된 종목을 다시 클릭해서 위로 갈 수 있겠지라고 하고 차트를 이렇게 확대를 해보는 그런 건데, 이 증상들 내가 지금 다섯 가지 이상이 된다. 예, 멘탈이 흔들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뭐 근데 이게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세트처럼 무조건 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만 발생을 해도 다른 게 연쇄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멈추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 멘탈 리셋 루틴은 어떻게 되냐. 삼 일간의 회복법인데요. 일단 하루 동안은 매매를 그냥 하지 않아야 돼요. 매매 완전 중지하고 전 종목 일단 다 청산하고 계좌를 왜 이렇게 됐는지, 뭐 잘 됐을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복귀를 해보는 거고요. 이틀 차에는 이제 삼 일간, 내 이전에 삼 일간 가장 잘한 매매 두 건을 다시 분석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왜 이렇게 잘했을까? 이유는 뭘까? 어떤 조건으로 했지? 타이밍 어떻게 언제 매도 잘했지? 이런 것들을 기록하고 한번 보는 거고, 사흘 차에는 소규모 실험을 하는 거예요. 새로운 전략은 하지 말고 조건에 대한 매매, 조건 매매만 훈련을, 그러니까 너무 큰 금액 말고 소액으로 해서 실행을 해보고, 실적보다 실행 정확도 중심으로 내가 뭐 몇 퍼센트 수익이냐 이것보다도 내가 짠 그대로 실행했냐 이 정확도 중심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이 루틴은 제가 어 정말 힘들었던 저도 그런 시절에 해봤어요. 근데 뭐 복구를 결국에는 하게 됐다라는 그런, 그러니까 이게 멘탈이 무너지는 건 다 있어요. 누구나 정말 이 세상에 어떤 주식을 하는 사람도 멘탈이 무너지지 않은 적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금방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느냐 그게 문제거든요. 얼마나 내 멘탈을 빨리 다시 되살아나게 만들 수 있냐. 그래서 감정 조절 잘하는 사람이 그게 짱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멘탈은 결국 무너지지 않는 것보다 복구하는 거 중요합니다. 네, 사람이라서 무너져요. 트레이더는요, 실력이 좋은 매매를 얼마나 많이 이 사람이 하느냐가 아니라 나쁜 매매를 하더라도 얼마나 빨리 회복이 바로바로 되느냐가 진짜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으로 결정 나는 것 같거든요. 기준 없는 매매는 감정의 먹잇감이 되고요. 감정은 항상 계좌를 먼저 노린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종합 정리해 볼게요. 가장 중요한 거, 시장에 대한 지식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분석 능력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손절과 익절 기준에 대한 부분 명확해야 되고 자금에 대한 관리도 있어야죠. 멘탈에 대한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네, 전략 누구나 짤 수 있고 하지만 지키는 것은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만 가능하다는 거. 계좌 살리는 거는 뉴스 나오는 것도 아니고 차트도 아니고 이티에프도 아니고요. 기준이 있는 손절, 자금관리, 멘탈 훈련, 이게 잘 돼 있는 사람만이 계좌를 살리고 불릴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어떤 트레이더가 돼야 되냐? 성공적인 트레이더 돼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루틴을 가져가는 거예요. 매일 시나리오 작성 기록하고 복기 계속하고 매매일지, 어, 오늘 결과물을 보는 거죠. 이거는 조건을 미리 기록하는 거고 이거는 결과된 거 다시 한번 보는 거고, 그다음 시장이 지금 어떤가, 기술적으로 괜찮은가, 어느 쪽으로 돈이 쏠리느냐, 지금 이 기업이 이만한 가치가 맞느냐, 이런 것들 펀더멘탈 분석하고 기술적인 부분 분석하고 또 위험 분산과 비중 조절 철저히 하고요. 삼십 퍼센트씩 세 종목이 최소다, 그 이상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규율 있는 실행, 계획된 조건에 따른 매매를 하는 게 좋다라는 부분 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지식과 실행에 있어서 어느 쪽이 더 중요할까요? 지금 지식만으로는 사실 여러분들 굉장히 부족해요. 아무리 우리가 많은 책을 읽고 분석을 해도 실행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지식은 행동으로 전환할 때만 가치가 있다라는 거고요. 실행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또 관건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규칙을 일관되게 실행하는 능력이 수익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감정 규제와 규율 있는 실행이 성공의 열쇠, 그러니까 감정을 통제하는 부분이 결국 실행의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고요. 균형 잡힌 접근 중요합니다. 지식과 실행 사이에 완벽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전략은 우리가 지식에서 나오지만 수익은 실행에서 만들어진다는 거, 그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실전 여러분들 이제부터예요. 반복 훈련과 기준의 자동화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좌를 살리는 건 뉴스도 아니고요. 차트도 아니고 이티에프도 아닙니다. 기준 있는 손절, 자금관리, 멘탈훈련 이 세 가지고요. 매일 시나리오 작성 습관화 하셔야 되고 작은 금액, 처음부터 큰 금액으로 하시지 말고 작은 금액으로 실제 매매 훈련을 해봐야 되고요. 복귀에 대한 일지를 꾸준히 작성을 해야 돼요. 이게 초반에 귀찮지만 잘 해놓으면 나중에는 저절로 움직이고 있는 본인을 확인할 수가 있고 멘탈 관리에 대한 루틴 반복 실천하셔야 됩니다. 감정 통제 그리고 심리적 회복력을 키우는 일상 루틴을 통해서 건강한 투자 마인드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점진적으로 자금 규모도 확대해야 되는데 실력과 자신감이 쌓이고 나면요, 단기적으로 투자 금액을 늘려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영상들 계속해서 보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은 뭔지 그런 부분들 계속 복귀하시고 공부하시면 분명히 최고의 트레이더가 또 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